안녕하세요. 설영입니다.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A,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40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요. 요약할 부분이 사실상 어떤 토픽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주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먼저 읽어보고 문장, 이 위의 문장들을 읽어보면 아, 이런 내용이겠거니 예상을 할 수 있어서 훨씬 수월합니다. 자, what makes cyberspace unique is not the of its virtual reality, but the interaction among people that gives cyberspace the feeling of 자, 뭔가 cyberspace, 가상 뭔가 사이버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What은 the thing that으로 치환할 수가 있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죠. cyberspace를 특이하게, unique하게, 유일하게 만드는 것은요. Not A but B죠. A가 아니래요. 그런 가상의 현실의 무엇 때문이 아니라요. The interaction among people, 사람들 사이의 어떤 상호작용이래요. 근데 이 상호작용은 어떤 거냐면요. That gives cyberspace the feeling of 무엇 무엇 무엇. 어떤 느낌을 cyberspace에게 주는 그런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는 겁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해서 수식을 해주고 있네요. 뭔가 virtual reality의 뭐가 아니라 어떤 상호작용으로 인한 무언가, 그거를 염두에 두고 저희는 읽어보겠습니다. People typically consider the virtual or imaginative nature of cyberspace to be its unique characteristic. 사람들은요, 전형적으로 consider A to 동사 원형에서 A를 B라고 여긴다 이런 거죠. 가상적이고 그리고 어떤 상상력을 동원하는 그런 cyberspace, 사이버 공간의 특성, 본성이요. 그것만의 어떤 유일하고 독특한 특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Although cyberspace involves imaginary characters and events of a kind of magnitude not seen before. 자, 비록이요. Cyberspace, 사이버 공간은 가상의 어떤 캐릭터들과 그리고 그 전까지 보이지 않았던 종류와 규모의 어떤 사건들을 포함을 하고 있지만요. 그렇지만 less developed virtual realities have always been integral parts of human life. 자, 덜 발전된 형태의 가상현실은요, 언제나 인간의 삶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들이었대요. 자, 이 위에 문법을 한번 보시면 which is not seen before 였겠죠. 이 events of a kind and magnitude not seen before 이 부분이요. 이렇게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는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혹은 여기서는 이 전체 부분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종류와 규모의 이벤트 해서 which are 했어도 나쁘지 않았겠네요. 어쨌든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수식하고 있다. 그것만 아시면 되겠고요. 수동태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생략이 될 수 있었고 pp 형태로 seen이 나왔구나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부분은 여기죠. 사실 덜 발전된 형태의 가상현실은 언제든지 인간의 삶에서 있어 왔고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였다. 그런 건데요. All forms of art. 그거에 대한 설명이 이제 나오죠. Including cave drawings made by our Stone Age ancestors involve some kind of virtual reality. 모든 종류의 예술은요, 그런 어떤 일정한 종류의 가상현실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예시를 지금 들어준 게 우리의 석기시대 조상들로부터 만들어진 동굴 벽화를 포함하는 뭔가 예시를 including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죠. In this sense, 이러한 점에서 cyberspace does not offer a totally new dimension to human life. 가상 어떤 사이버 공간은요, 인간의 삶에 있어서 완전히 새로운 어떤 차원을 제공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가상현실, 뭔가 가상의 현실이라는 건 항상 있어 왔으니까요. What is new about cyberspace is its interactive nature, and this interactivity has made it a psychological reality as well as a social reality. 자, what 하면 뭐뭐 하는 것이라고 아래도 설명을 했었죠. 헷갈리시면 the thing that 이렇게 해서 뭔가 이거는 관계 대명사와 그 앞에 수식하는 선행사를 모두 포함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사이버 공간에서 새로운 것은요, 그것의 상호작용적인 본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호작용은요, has made it a psychological reality, 그것을 어떤 심리적인 현실로 만들어줘요. 또한 사회적인 현실로도 만들어준다는 거죠. A as well as B 하면은 A뿐만 아니라 B라는 거고요. Make 목적어 그리고 또 다른 뭔가 명사가 나와서 A를 B로 만들다 이렇게 쓰이죠. 지금 상호작용성이 새로운 거고 이런 상호작용성이 되게 중요하다. 이게 뭔가 심리적이고도 사회적인 현실을 만들어준다 얘기를 해주고 있죠. It is a space where real people have actual interactions with other real people while being able to shape or even create their own and other people's personalities.
자, 이거는요, 어떤 공간이에요. 어떤 공간이냐면 거기서 진짜 사람들이 어떤 실제적인 상호작용을 다른 실제 사는 사람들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자, while being able to shape. 자, 그러는 동시에 뭐도 할 수 있냐면요. Shape, 형성하고 심지어는 창조를 할 수 있어요. 그들의 혹은 다른 사람들의 어떤 성격들을요, 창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접속사는 생략이 되지 않았지만 주어가 생략이 됐죠. 원래 여기 주어는 real people이었을 거예요. Real people are able to shape or even create their own and other people's personalities. 근데 주어는 같기 때문에 주어는 생략을 해줬고요. 이게 능동의 형태를 가진 그런 동사였기 때문에 ing로 치환을 해줬습니다. 자, 여기서 문법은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진짜 사람과 상호작용을 하지만 그와 동시에 뭔가 가상적인 무언가도 창조할 수 있다. 이런 사이버 스페이스에서는 그런 거를 기억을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 The move from passive imaginary reality to the interactive virtual reality of cyberspace is much more radical than the move from photographs to movies. 자, 수동적인 어떤 상상의 현실에서 to interactive virtual reality of cyberspace, 사이버 공간에 어떤 가상현실, 상호작용이 가능한 가상현실로 이동하는 그런 움직임은요, 더욱더 급진적이래요. 뭐보다? 사진이 영화로 이동한 그 움직임보다 훨씬 급진적이래요. 더욱더 뭔가 굉장히 radical 하면은 되게 급한 거잖아요. 이게 사진에서 영화로 넘어간 것보다 더 굉장히 급한 뭔가 확 발전된 그런 진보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건 사이버스페이스의 뭔가 interactive, 이게 특이한 거지 virtual reality 이건 옛날부터 있어 왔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문장 해석은 다 끝냈고 포인트는 계속 보이시죠? 이게 interactive가 중요한 거다. 이거는 원래부터 있어 왔다. 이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사이버스페이스를 unique하게 만드는 것은 virtual reality의 무어가 아니래요. 아래를 볼게요. 접근성, 다양성, 다양성이나 접근성의 얘기는 나오지 않았죠. 하지만 이 virtual reality가 이번에 처음 나온 개념이 아니다. 옛날부터 있어 왔다니까 새로움, 참신함 이걸 뜻하는 novelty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하지만 뭐가 unique한 거냐면요. interaction이 unique한 겁니다. 근데 이런 interaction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안전을 얻을까요? 진정성을 얻을까요? 여기선 지금 진짜 사람들과도 교류를 하고 내가 뭔가를 창조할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함에 대한 건 아니겠죠. 뭔가 진정성, 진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